신규 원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체코가 빠르면 이달 중 안보평가 질의서를 발급할 것으로 보임에 따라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 현지에서 신규 원전 수주를 위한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정재훈 한수원 사장은 현지 시각으로 십칠일과 십팔일 이틀간 체코 프라하를 방문했고 신규 원전 사업에 대한 한수원의 확고한 참여 의지를 체코 정부에 표명하고 주요 인사 면담 등의 활동을 펼쳤습니다. 정 사장은 체코 방문 이틀간 체코 의회에서 원자력 상임위원회 소속 의원 및 야당 대표와 면담을 갖고 한국의 뛰어난 원전 건설 능력과 안전성을 알리며 한수원의 사업 수행 역량을 피력했습니다. 십칠일 원전 건설 예정지역 지자체 연합인 두코바니 지역협의회 의장 및 지자체 시장 등을 만나 신규 원전 건설 지역 사회복지시설 및 학교 등에 지원할 세탁기와 교육용품 등 오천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전달하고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 중인 체코 현지 아이스하키팀 후원에 대한 연장 협약을 맺었습니다. 십팔 일에는 문승욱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정부 대표단의 안드레이 바비시 체코 총리 예방 및 카렐 하블리첵 체코 부총리 겸 산업부 장관과의 면담에도 참석해 한국형 원전의 우수한 기술력을 설명했습니다.